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김건영의 코인뉴스 구독자 천 명 이벤트 기간은 기프티콘 제가 구매해놓은 거 전부 소진될 때까지 진행이 되고요. 채널 구독 누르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기프티콘을 전송해드립니다. 제가 홍콩에 다녀오고 나서 지금 코인시장 전략적 요충지 이 홍콩의 비하인드 정보, 이 비하인드 정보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네오 사십육 퍼센트 수익, 사십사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칠십이 퍼센트 모두 이렇게 수익 내셨습니다. 아비트럼 이십칠 퍼센트 오백만 원 수익, 이십육 퍼센트 천구백만 원 수익, 이십육 퍼센트 삼천이백만 원 수익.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아비트럼 더 들고 갈 걸 그랬네요. 진짜 대박이다. 아비트럼 늦더라도 잡을 걸 그랬네요. 믿고 가는 건데. 이렇게 많은 말씀 해주시는데요. 아비트럼 칠백육십사 퍼센트, 아비트럼 삼천오백만 원 수익, 앱토스 못 잡았던 거 복수했습니다. 이렇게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이상 매수하시는 분들은 다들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일월부터 중국계 그리고 레이어 원 이 코인들로 수익 내셔서 이제는 시드가 억 단위가 되신 겁니다. 제가 구독자 종목 추천 아비트럼 천오백팔십 원에서 천육백이십 원 샤펠라업그레이드 수혜로 레이어 투 대장주 주목해야 하고 제이의 앱토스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차트다. 왜? 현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끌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내신 겁니다. 근데 이 정보 제가 어떻게 알았죠? 아비트럼 상승 하루 전에 홍콩에서 이 마켓 메이킹하는 엠엠팀 그리고 고래들 홍콩 웹쓰리 컨퍼런스 행사장 브이아이피 부스에서 미팅을 했습니다. 제가 차트 보고 매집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천오백 원대 가격대, 누군가는 여기서 계속 매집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그 가격대에서 이들은 매집을 했고 이제 상승시킬 거다라는 힌트를 줘서 바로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이런 수익을 남겼습니다. 제가 홍콩에 가는 이유 세 가지가 있었죠. 니어 상승해서 수익 냈습니다. 네오 상승해서 수익 냈습니다. 호재 일정이 아직 멀어서 진입 안 했습니다. 근데 뜻밖의 아비트럼, 이 아비트럼 관련된 프로젝트와 정보가 너무 많아서 수익을 한번 크게 냈는데요. 아비트럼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에 더 많은 호재가 있으니까요. 이 호재 궁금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모두 공유받고 있는 이 무료 카톡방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비트럼 제이의 앱토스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라 이제 확실해졌으니까요. 꼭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아비트럼 관련 많은 정보 공유 받으시고 올해는 수익 내는 투자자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홍콩 웹쓰리 컨퍼런스 참석한 모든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순환매매, 여러분들은 이 순환매의 특징, 이 순환매 순서로 이번 기회에 정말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 두셔야 합니다. 이 상승장은 일 년에 삼 개월에서 사 개월만 엄청난 상승을 하고요. 팔 개월에서 구 개월은 횡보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일 년이 상승, 양봉으로 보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상승해주고 있는 이 사월달 수확의 달이라고 사월 일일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이 수확을 해야 하는데 수확을 하지 못하면 이천이십삼 년이 양봉으로 끝나더라도 여러분들의 수익은 되게 미미할 수 있는데요. 물 들어올 때 꼭 노 저어서 높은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트렌드로 상승을 하고 있는지, 어떤 순환을 하고 있는지, 어떤 테마가 주목받고 있는지 잘 모르시겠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코인 시장 트렌드 정보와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선정 노하우 그리고 매매 기법까지 공유 받으셔서 절대 윗꼬리에 물리는 매매 안 하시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인 시장 트렌드 정보와 종목 선정 노하우는 결국 하나로 귀결되는데요. 이 거시경제 그리고 코인판의 흐름, 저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많은 졸업자분들과 그리고 많은 세력들과의 이 직접적인 미팅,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은 부분 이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이 노하우 전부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누가 잡아주는 물고기만 먹는 게 아니라 직접 물고기를 낚는 강태공 어부가 되시길 바랍니다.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주시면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다 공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밀크코인인데요. 밀크코인은 지금 야놀자 모기업의 나스닥 상장 기대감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이동평균선의 중요성, 결국 가격은 이동평균선에 수렴하게 되어 있는데요. 현재 이격도가 굉장히 멀었기 때문에 약간 우하향 횡보를 진행하면서 수렴하는, 수렴 이후에 재차 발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글로벌 클라우드 사업에 힘싣는 야놀자, 나스닥 상장 가는 길 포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나스닥 상장은 거의 확정 느낌입니다. 바로 쿠팡처럼요. 하지만 쿠팡도 그렇고 이번에 비트코인 채굴기 플랫폼인 비트디어, 중국계 회사도 나스닥에 상장을 했는데요. 나스닥 상장 첫날 삼십 퍼센트 폭락. 비트디어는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상장이 되었고 이 상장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밀크코인의 미래를 엿볼 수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하는 이런 종목들은 상장했을 때 더 많은 상승을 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한번 엄청나게 큰 조정을 주고 이걸 원동력 삼아서 V자 반등으로 상승을 한다. 여기서 여러분들은 전략을 잘 세우셔야 하는 게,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더라도 상장 이후에 엄청난 골을 파고 나서 재차 상승 랠리를 시작하니까 장기 투자, 엄청나게 장기 투자를 하는 투자자가 아니라면 수익 실현 이후에 재차 매집해서 두 번의 수익을 내는 기회로 만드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투기꾼이 아니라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사의 follow-up 그리고 최신화 카톡방에서 항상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문자 보내셔서 밀크 이 야놀자의 나스닥 상장 일정까지 공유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 정리해놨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삼월부터 시작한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팔 퍼센트고요. 신청한 베이스와 제트케이싱크 수령하게 된다면 천육백팔십만 원 추가해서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레이어제로 굉장히 유망한 프로젝트죠. 이 레이어제로 airdrop 신청해서 수령하시면은 육천 불 정도 추가해서 삼십 퍼센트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레이어제로는 시리즈 B에서 삼성넥스트, 컴투스 그리고 많은 브이씨들의 투자를 받았는데요. 시리즈 B 유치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호재입니다. 일 점 이억 달러, 약 천육백억 원을 투자받은 이 프로젝트 airdrop 공격적으로 진행을 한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남겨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레이어 제로를 제외하고도 다음 좋은 호재는 지금 가장 핫한 코인이죠. 아비트럼 이 차 airdrop 신청 호재가 나왔는데요. 이 차 airdrop 한 계정에 천 개씩입니다. 예상 수익은 지금 가격 기준으로 약 이백이십만 원이니까요. 안 받으면 정말 나만 바보 되는 그런 흐름이 되는 겁니다. 신청 방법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일 차 못 받으셨다면 이 차 airdrop은 꼭 신청해서 천 개씩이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